이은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의자 처음 앉았어. 아이고 좋아. 은준아, 의자 앉은 소감이 어때? 아이고 너무 좋아? 맘에 들어? 맘에 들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요? 의자 앉아서 좋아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좋아. 엄만큼 좋아. 많이 좋아? 아, 그만큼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아, 아직은 불편해. 아직은 애기라서. 응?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잘하네. 좋아. 오, 의자 마음에 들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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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좀 힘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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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오빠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어, 그만하자.
응, 응, 응.
응, 힘들어.
응, 응, 응.
조금 조금씩 침 흘려?
안 침은 안 흘리는데 그래도 힘들지 않을까?
음, 조금만 더.
응.
연습을 많이 시켜야 되니까. <laughs> 너무 귀엽네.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쏙 들어가?
아, 이뻐.
어? 얘도 좋은가 봐, 이렇게 앉아있는 거.
응, 응, 응. 여기 봐봐, 은준아.
아이고.
아, 이뻐, 이뻐. 힘들어서 목이 이쪽으로 가, 자꾸.
어, 그래서 계속 연습해서 이렇게 목 가누는 거 해야 될 거야.
응, 응. 우리 애기 힘들어? 오, 이제 그만할까? 이제 그만할까? 어, 이뻐. 응? 응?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어? 어, 엄마 따라할 거야? 엄마 따라할 거야, 이렇게? 어, 엄마 이렇게 했지? 이렇게. 이렇게. 어, 엄마 따라할 거야? 어, 엄마 따라할 거야? 이렇게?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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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엄마 따라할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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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엄마 이렇게 따라하는 거야?
너무 신기한가 봐, 자기 그렇게 하니까.
엄마? 응? <laughs> 응?
<laughs> 너무 신기하게 쳐다보는 거 아니야?
엄마 이렇게 따라할 거야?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목 괜찮겠지? 응?
그 정도는 괜찮겠지.